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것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길에 나가 말하여라. 여러분의 고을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까지 여러분에게 털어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알아두십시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사랑합니다.
찬미 예수님 사랑합니다.
네, 오늘 일독서에 느헤미야기 말씀을 보면 율법학자 에즈라가 이제 백성들 앞에서 성경책을 놓고서 그 성경책을 설명해 줍니다. 히브리 말은 그, 그 사람들이 쓰던 그 문자는 모음이 없었어요. 자음만으로 이루어진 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자음만으로 쓰여진 문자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걸 계속 읽어야만 했던 거예요. 그걸 계속 읽지 않으면 어떻게 읽는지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완벽하게 발음 기호가 다 들어가 있지 않고 자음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음 부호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서 그 언어는, 그 문자는 쉽게 잊혀졌고 특별한 전문가 집단만 그걸 읽을 수 있었던 거예요. 오늘 레위 지파들이, 사제들이 이제 그걸 읽을 수 있기 때문에 히브리어를 읽어주고, 이제 이 사람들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페르시아의 고레스 황제가 귀환 명령을 내리는 바람에 귀환한 소규, 소규모 집단이었던 거죠. 이들은 이제 그 당시 쓰던 말이 고대 히브리어가 아닌 거죠. 문자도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성경책을 못 읽는 거예요. 물론 책이라는 게 그렇게 흔하지도 않아서 어, 문자도 모르고 책도 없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르러서야 구약 성경이 거의 완성된 꼴을 갖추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전도 파괴됐고, 그리고 그 왕, 왕정제도도 없어졌고, 이 백성을 한데 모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에즈라가 하나님의 말씀, 이제 성경으로 이들을 하나로 모아야겠다, 이렇게 결심한 것이고, 오늘 이제 이 장면에서 그 성경을 가르치기 시작한 겁니다. 유태민족, 유다이즘이라고 하는, 유다이즘이라고 하는 유다 종족, 그 민족만의 독특한 신앙체계, 이런 그런 또 신앙적인 그런 행태들이 이렇게 그들의 사상이, 그들의 이념이 이때 형성된 거죠. 유태민족을 이때서부터 이제 책의 민족, 그리고 유다교를 책의 종교, 이렇게까지 얘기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책을, 이 성경책을 매 안식일마다 읽고 해설하고 가르치고 서로 배우고 암송하고 했던 거예요. 이러한 전통이 이제 유다인들에게 면면이 이어져서 나라 없이 이천 년 가까이를 전 세계를 유랑하면서도 그들의 민족 정체성을 지켜나갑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에 들어서 다시 이스라엘이라는 국가가 세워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천 년을 정처 없이 떠돌면서도 그 책의 종교, 책의 민족, <laughs> 성경책인 거죠. 그걸 읽고 암송하고 가르치고 토론하고 그들의 회당에서, 그래서 열 사람만, 열 가구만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의 랍비를 둬야 하게끔 불문율로 그렇게 전해져 내려왔던 거예요. 세계 각지에 살아도 열 가정에 모이면 십시일반에서 십일조죠. 내서 랍비를 모시는 거죠. 랍비가 그들에게 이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이런 정체성을, 그 민족 정체성, 공동체성을 올바로 갖는 것이 중요하죠. 우리도 대한민국도 여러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압축 성장을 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세대별로 경험하고 체험한 게 달라도 너무 달라요. 그래서 세대 차이가 아주 극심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세대 간 갈등도 아주 극심한 나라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종교 외에는. 각자의 사상과 이념은 다 다를 수 있고 입장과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그걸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되는데 종교의 힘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지도자가, 왕이 국교를 정하면 다 믿었, 믿었어야 했던 거죠. 그래서 어, 정신적 통일을 기하기가 쉬웠던 거죠. 오늘날에는 종교 자유고 국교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각자 다 통합을 이루기가 굉장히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는 거고, 대한민국은 특별히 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험난한 과제를 떠안는 거죠. 국민을 통합시키는 게, 왜냐하면 세대 간, 지역 간 갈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웬만한 또 우리 국민들이 웬만한 지도자 갖고는 만족을 못해요. 우리 좀 눈높이가 높은 민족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인 거죠. 어, 하여튼 유다인들은 이렇게 그렇게 이런 교육을 통해서 민족 정체성을 유지하고, 이것이 이제 탈무드식 교육으로 항상 자녀들에게 대대로 이어졌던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런 세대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놀랍게도 이천 년 동안 세계 각지에 흩어졌던 그 유다인들이 하나의 공동체성, 정체성을 갖고서 나라를 건국하죠. 세대 갈등이나 세대 차이가 없어요. 네, 신앙을 바탕으로, 하나님 말씀을 바탕으로 뭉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년이나 이천 년도 세대의 갈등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천년 전의 신앙인이나 오늘날 신앙인이나 이천 년 전 신앙인이나 오늘날의 카톨릭 신자나 만나면 대화가 잘 통합니다. 사상과 가치관이 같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바가 뭐고, 우리는 왜 이 세상을 살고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냥 공유합니다. 마음이 잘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이 일흔두 제자를 파견하시는데, 파견된 곳으로 가는 동안에 인사도 하지 말고 뭐 준비도 너무 많이 하라고 지체하지도 말고 그 일을 긴급하고 중요한 일로서 하느님 나라를 전하는 일을 하라고 이렇게 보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바로 복음으로 하나를 이룬 사람들인 거죠.
유다교의 이런 유다이즘, 이런 그런 그 독특한 그들만의 선민의식은 배타성을 지니고 있어서 결국에는 율법주의로 이렇게 타락하게 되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과 행복에 우리를 들게 하셨다는 거죠. 이게 복음적 진리, 복음적 진리에 따른 가치 체계를 지니고 삶을 살아가는 제자들의 모습이고, 제자들이 세상에 파견되어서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이렇게 일꾼이 된 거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세례받고 신앙인이 되셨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은 존재, 영적인 존재들로서 죄악과 죽음에서 구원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하나님 나라가 보증됐다는 거죠. 이게 구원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진리를 믿고 깨닫고 우리 삶을 구원의 복음의 이런 가치 체계에 따라서 이제 잘 살아가야 되는 거죠. 어떻게가 여기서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복덩이인 줄 몰라. 우리가 인사를 했지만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걸 깨닫지 못해. 그래서 복음적 가치 체계나 복음적 질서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고 어, 우리 자신이 이미 천국의 상속자라는 것을 희망하지 않기 때문에 늘 전전긍긍하면서 살아. 이게 헛사는 거죠. 잘못 살고 있는 겁니다. 어, 동화책에 왜 거지 왕자 이야기 아시죠? 왕자가 이렇게 아, 민생 탐방을 하다가 자기하고 똑같이 생긴 거지 아이를 발견해서 왕궁에 들여와서 옷을 깨끗이 씻기고 옷을 갈아입었더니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고가 일어나서 진짜 왕자가 쫓겨나게 되고 거기서 이제 고생고생 하는 거죠. 이렇게 고생고생 하다가 왕궁으로 다시 귀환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인데 이 세상에서 마치 그 진짜 왕자가 거지 아이처럼 돼서 고생고생하고 뭐 이렇게 여러 역경과 시련을 겪는 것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있을 것을 다 마련해 두신 여러분의 천국의 자리가 다 마련된 사람들인데, 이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은 이 복음의 진리를 여러분이 구현시키기 위해서, 전하기 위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을 뿐이에요. 그게 인생의 목적이고 인생의 의미를 충만케 해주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가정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 복음을 실제로 가족들이 그렇게 공동체의 정체성을 잘 확립할 수 있도록 힘써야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적 가치관으로 각자 다 다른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인 거예요. 엄마 따로, 아빠 따로, 자녀 따로 각자의 가치관이 달라서 각자 삶의 방식에 살다 보면 그냥 한 지붕 아래 사는 그 음, 나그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각자 가는 길이 다 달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적 이 복음의 진리라고 하는 것, 하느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사랑에 의한 다스림, 사랑으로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본질이죠. 핵심이죠. 하나님 나라 운동, 복음의 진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우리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이미 사랑받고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깨닫고 확신하고 체험할 때 사랑을 베풀고 나눌 수 있는 것인데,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깨달음도 없고 확신도 없는 상태에서 사랑해야 한다고 하면 이제 의무감으로 그걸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은총에 힘입지 않고 인간의 힘으로 그걸 억지로 하려고 그러면 잘 되지도 않죠. 그리고 그것이 가족을 하나로 묶어주는 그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인위적인 노력으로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고 확신하는 신앙인으로 거듭날 때 우리는 삶을 통찰하게 됩니다. 삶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는 거죠. 이런 일이 왜 생기는지, 이런 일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되는지. 이거는 인생의 청사진이나 인생 전체를 이렇게 통찰하는 안목을 갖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근데 그런 것이 없이는 그냥 그 어떤 사건마다 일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고 내 마음 내가 다스릴 수도 없고 뭐 답답하고 뭐 점집이라도 가야 되나 이런 허황된 생각이나 하고 사는 인생을 왜 사는지 잘 모르는 거죠. 목적이 불분명한 거죠. 그냥 태어났으니까 산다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살아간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 마치 두 주인을 섬기는 것처럼 늘 내면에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죠. 신앙인답게 살아야 되는데 제대로 신앙의 핵심이나 진리를 모르니까 흉내는 내는데, 그렇게 흉내내서는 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하고 경쟁했을 때 질 것 같아.
이 세상 사람들은 독하게 살잖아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남의 이익을 해치는 한이 있어도 독하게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자니 또 양심의 가책이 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둘 중에 하나를 확실히 정해야 되는데, 근데 분명한 것은 세상적 삶의 방식을 정하게 되면 죄악을 피할 수 없고 삶의 무의미함이나 황폐, 인간성의 황폐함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만은 알아두시오라는 경고를 듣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적 삶의 방식에서 복음적 삶의 방식으로 확고하게 정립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항상 세상에서 죄 안 짓고 살 자신이 있다, 이건 아니죠. 그러나 방향을 올바르게 정했기 때문에 가다가 넘어질 수는 있어요. 가다가 잘못 길을 들 수도 있지만 방향이 올바르면 항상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려고 하는 이 복음의 진리에 충실하려고 노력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를 언제나 들어주시고 그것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고 우리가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